안녕하세요, 용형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,
안녕하세요 용형이 아니고 안녕하세요 여러분이잖아.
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아니, 용형입니다. 여러분, 알겠습니다. 어쨌거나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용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갈치호수예요. 이름 참 특이하죠? 안 그런가요?
갈치가 살아요.
갈치가 산다고 하네요. <laughs> 예. 그래서 이쪽 길이 약간 또 고즈넉하고, 이쪽 길도 사실은 좀 드라이브 코스예요. 예. 아니면 가족들이랑 같이 와도 좀 되게 좋은 코스예요. 안 그런가요?
맞아요.
<laughs> 예. 아, 여기 지금 왼쪽 편에 좌측에 보시면 호수가 보입니다. 예. 아, 잘 안 보이네. 그쵸? 호수가 보이시죠? 이쪽이 갈치호수인데, 갈치호수도 많이 말랐네요. 많이 말랐어. 비가 확실히 안 왔어. 그죠? 원래는 물이 엄청 가득했거든요. 죽을 뻔했습니다, 여러분. 네, 급커브래요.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주먹밥집이랑 보리밥집이랑 유기농 쌍밥집 뭐 별거 다 있어요.
어울림 축제,
어울림 축제. <laughs>
동아리 공연, 김용희, 윙크.
김용미야 윙크. <laughs> 동아리 공연. 어떤 건지 궁금하긴 하네요.
이번 주 토요일인가?
이 갈치호수는 규모가 그렇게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. 그래서 여기는 한 바퀴 돌기는 그냥 드라이브 코스로 짧게 <clears throat> 한 바퀴 돌기가 되게 좋고, 우리 전에 갔던 대야미 호수 거기가 약간 좀 데이트하기 좋죠. 형님 여기 세우실 거예요?
어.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저거?
그래요?
어? 안 찍어도 돼?
아니, 물이 너무 말라 있어가지고.
그래도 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찍어야 될 거 아니야?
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찍는다고요? <laughs> 예? 가자! 여러분 내려볼게요. <laughs> 쿵팬더 형님 다리 다쳤는데 왜 이렇게 신났지? <laughs> 운동 진짜 잘합니다. 짱이에요. 예. 여기 그래도 내리니까 또 운치가 틀리네. 다르죠, 약간. 예? 운치가 저기 무슨 물이 이렇게 말랐는데 이쪽에 낚시 같은 거 해도 될 것 같아, 느낌에. 아, 낚시 안 되는구나, 여기. 원래 예전에는 저쪽에서 막 낚시 같은 거 했는데 저쪽에 보를 약간 저 돌멩이 있잖아요. 저 돌들로 보강을 했어요. 이쪽 새로 다시 만들었거든요. 근데 물이 너무 말라서 마음이 좀 안 좋네요. 비가 좀 내렸으면 좋겠다는 게 제 요즘에 솔직한 심정입니다. 그죠, 형님? 비 좀 와야 되겠죠?
여기 낚시가 안 되는 것 같아. 예전에 있었는데 여기. 네, 안 되는 것 같아요. 고기는 살지. 장구 뭐 동아리 막 파네. 저 형님은 오다가 아까 맥도날드에서 맛있는 거 먹었고, 저는 짜잔. 뭐지 이거? 제주 오리지널 파이네요. 와우, 대박. 저는 이거 집에서 하나 가져왔어요. 저는 오늘 이거 먹을 겁니다. 부럽죠, 여러분? <laughs> 부럽죠?
여기는 야외에서 고기 구워 먹는데요.
<laughs> 아, 진짜로?
큰 고기.
어디? 아, 저기서 고기 구워 먹는데요. 저기 고기 그냥 파시는 거 아니야?
착한 고기처럼 그렇네.
아, 그런 거야? 그러네요.
먹을만해.
여러분, 오늘의 갈치호수 소개는 여기서 안녕. 오, 근데 구름 진짜 예쁘다. 빠잉.